안녕하세요. 카플레이스 김성현 팀장입니다. 오늘 저희 카플레이스에서 준비한 차량은 현대 YF 쏘나타 차량 준비해보게 되었습니다. 일단 이 차량은 이제 최상위 트림의 등급 차량으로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 주행거리도 굉장히 이제 뭐 연식 대비해 이제 짧은 차량이기 때문에 이 차량 준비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YF 쏘나타 차량 자세한 정보 확인하러 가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면 감사드릴 것 같습니다. 참고로 이 차량은 상품화 진행이 이제 바로 하기 전 차량이기 때문에 외관적인 이제 상태가 약간 좀, 네, 좀 지저분하다는 점은 조금만 감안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눈이 많이 와가지고 조금 꾸정물이 좀 많이 튀었어요. 근데 이제 상품화 진행할 때 광택 작업 들어갈 예정이니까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우선 외관적인 상태에 이제 전면 라이트 보시면 백화 현상 따로 일어나 있지 않고요. 순정 전구 램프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앞범퍼 상태는 스크래치가 살짝 있는데 이 부분은 저희가 따로 리터치 이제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앞에 그릴도 검은색으로 이렇게 조금 도색을 해놨는데 이 그릴은 이제 순정 이제 은색깔 그릴이 트렁크의 여분으로 있습니다. 이 부분 꼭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본네트에는 이제 찌그러져 있거나 이제 스크래치는 없습니다. 그리고 앞유리에도 금이 가 있거나 돌이 튀어 있는 부분 따로 없어요. 그리고 측면의 차량 휠은 지금 사제 휠 장착되어 있는 차량이고, 차량 타이어는 이제 교환하신 지 얼마 안 됐다고 하셨어요. 작년 한 중순쯤에 이천이십 년도 중순쯤에 교환을 하셔서 이제 트레이드 이제 거의 이제 충분하게 많이 남아 있습니다. 거의 한 팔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타이어 공기압 센서, 이제 티피엠에스 센서 장착이 되어 있고 십팔 인치 휠입니다. 그리고 사이드 미러에는 이제 흠집이나 스크래치 따로 없고요. 운전석 측면부 상태 볼게요. 운전석 측면부에도 실기스 정도는 조금 조금씩 있는데 광택 작업이 들어갔다가 나오면은 다 없어질 실기스들입니다. 그래서 따로 신경 쓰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뒷타이어도, 아, 뒷타이어는 거의 한, 한 오십, 육십 퍼센트 앞뒤 위치 교환 한번 하신 것 같아요. 뒷타이어가 좀 덜 남아 있습니다. 그리고 후면부의 차량 <clears throat> 범퍼 보시면은 범퍼 부분도 지금 따로 큰 스크래치 없이 깔끔한 상태고요. 후방 센서랑 이제 후방 카메라까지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이에요. 그리고 이 차량 트렁크도 열어보겠습니다. 자, 트렁크 보시면은 이렇게 이제 순정 그릴 여분용으로 남아있다는 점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중형 세단 차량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여유로운 공간 잘 나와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아이고, 하단부도, 하단부에도 이제 스페어 타이어랑 비상 공구들 정상적으로 구비가 되어 있는 차량이에요. 그리고 반대 측면부 상태도 확인하겠습니다. 반대 측면부에도 따로 큰 스크래치나 이제 흠집은 없고 광택 작업하면 다 날아갈 기스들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사이드미러 커버에도 깔끔한 상태고요. 휀다 부분도 네, 따로 찌그러짐 없고 앞범퍼 상태도 이제 다시 리터치 해놓을 예정이니까 감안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이렇게 지금 YF 쏘나타 외관적인 상태 둘러보게 되었고, 바로 이제 엔진룸 열어서 엔진룸 구성 안내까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YF 쏘나타 차량 시동 걸어놓은 상태에서 엔진룸 열어봤는데 지금 상품화 진행이 안 된 차량이기 때문에 먼지도 조금 조금씩 있어요. 그래서 엔진룸도 제가 깨끗하게 세척해 놓도록 하겠습니다. 감안해 주시고 왼쪽부터 엔진룸 구성 안내 도와드릴게요. 일단 냉각수통 제일 왼쪽에 장착되어 있고 냉각수 색상도 초록 색상 잘 띄고 있어요. 그리고 양도 충분하게 이제 많이 차 있습니다. 그리고 하단부에는 이제 워셔액 주입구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엔진 오일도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엔진 오일은 지금 조금만 운행하시다가 교환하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당장에 교환하진 않으셔도 될 정도예요. 그리고 이제 오른쪽 부분 보시면은 배터리 공간 확인하실 수 있고 위쪽에는 이제 퓨즈 박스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에어필터랑 브레이크 오일까지 체크해 볼게요. 브레이크 오일은 요 위에까지 이제 많이 차 있고요. 상태도 이제 투명한 상태로 정상적으로 유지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이렇게 지금 이제 YF 쏘나타 엔진룸 이제 구성 안내 도와드렸고 엔진 소리 한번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이제 이 차량은 이제 엔진 소음이 조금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운행하실 때 전혀 지장 없다는 점만 이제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엔진룸 구성 안내 마무리해 보도록 하고 실내 들어가서 실내 구성 안내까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YF 쏘나타 차량 실내까지 들어왔습니다. 일단 실내는 이제 옵션이 상위 트림 등급이다 보니까 옵션들이 굉장히 풍부하게 많이 들어가 있는 차량이에요. 지금 바로 이제 실내 옵션 안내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차량 핸들 이제 위쪽에 가죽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크락션도 정상적으로 잘 나와줍니다. 그리고 이 차량은 이제 paddle shift 장착이 되어 있다는 점, 순정으로 장착이 되어 있어요. 이 부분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볼륨 조절 버튼이랑 모드 버튼, 그리고 핸즈프리 버튼, 트립 설정할 수 있는 버튼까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운전석에는 파워 윈도우 장착되어 있고요. 전동 접이식 사이드미러도 장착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오토 라이트 당연히 장착되어 있고, 이제 계기판은 슈퍼비전 계기판, 상위 트림에 들어가는 일반 계기판이 아니고 좀 더 이제 시인성이 좋은 슈퍼비전 계기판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계기판상 실제 주행거리는 십만 이천구백오십육 킬로미터, 그러니까 약 십만 이천 킬로미터 정도 주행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오토 와이퍼까지 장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제 엔진 스타트 스탑 버튼 장착되어 있고 스마트 키까지 구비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제 가운데 센터 보시면 순정 내비게이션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이에요. 그래서 이제 후방 카메라도 문제없이 잘 나오고, 그리고 핸들을 돌리면은 이제 주차할 수 있는 칸이 이렇게 핸들 방향대로 움직여준다는 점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볼륨 조절 다이얼이랑 하단부에는 풀 오토 공조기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히터도 굉장히 따뜻하게 잘 나와주고요. 에어컨도 바로 틀어보겠습니다. 네, 에어컨도 지금 바로바로 시원하게 잘 나와주고 있는 것 같아요. 공조기 상태는 따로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고요. 그리고 하단부에 이제 수납함 확인하실 수 있고, 시가처 포트는 두 개 구비가 되어 있고 억스랑 유에스비 포트까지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 기어봉을 에쿠스 기어봉으로 이제 바꿔놓은 차량이에요. 그래서 조금 더 고급스럽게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제 기어 노브 밑에는 운전석이랑 조수석에 전부 다 통풍 시트랑 열선 시트 들어가 있다는 점 확인하실 수 있고, 옵션이 좋기 때문에 운전석이랑 조수석에 이제 전동 시트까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네, 전동 시트까지 장착이 되어 있고 문제없이 작동도 잘 되어주고 있는 차량이에요.
그리고 위쪽 보시면은 이제 앞뒤 두 채널 블랙박스까지 장착이 되어 있고요. 이제 하이패스 이씨엠 룸미러까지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위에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네, 선루프도 문제없이 네, 장착 잘 되어주고 있어요. 이제 고무 쪽에 조금 구리스 칠하면은 이런 소리는 따로 없어질 것 같아서 네, 문제없이 작동도 정상적으로 잘 되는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지금 YF 쏘나타 차량 이제 실내 구성 안내 도와드렸고요. 마무리 영상 안내해드리면서 차량 스펙이랑 금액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저희 카플레이스랑 함께 이제 현대 YF 쏘나타 차량 외관적인 상태랑 그리고 엔진룸, 엔진 소리, 실내 구성까지 꼼꼼하게 다 체크를 해보게 되었습니다. 이제 이 차량 스펙이랑 금액 지금 바로 안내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우선 차량의 연식은 이천십일 년식입니다. 그리고 차량의 최초 등록일은 이천십 년 칠월 이십일일 날에 최초 등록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차량의 등급은 와이 이십 스포츠 등급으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상위 트림 등급입니다. 그리고 차량의 색상 이렇게 화이트 색상 가지고 있고요. 차량 연료 휘발유 연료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차량의 주행거리는 약 십만 이천 킬로미터 정도 주행하고 있는 차량이에요. 그리고 차량의 사고 유무는 이제 무사고 차량으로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카플레이스에서 이 YF 쏘나타 차량 추천해드리고 있는 금액은 저렴한 금액대인 삼백구십만 원에 추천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십만 킬로미터대 이제 높은 등급에 삼백구십이면 이제 메리트 있는 금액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이 차량에 대한 구매 문의 또는 궁금증들 있으시면 언제든지 저희 카플레이스로 편안하게 문의 주시면 될 것 같고요. 탁송 거래나 비대면 거래도 가능하니까 부담 없이 문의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영상 잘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눌러주시면 진짜 저희 카플레이스에 진짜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드릴 것 같아요. 이상 카플레이스에서 김성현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